예수님은 왜 수많은 많은 비유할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신자들을 빛이라고 정의해 주셨을까요? 빛은 존재하는 것으로 그 자체로 주위를 비추는 것입니다. 그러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할 때는 너희의 존재, 신자됨 자체가 어떤 기능을 해야 된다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. 다른 말로 예수 믿으면 예수 믿는 것이 감춰질 수 없다는 말입니다. 여러분, 어둠 속에서 빛이 감춰질 수 없는 것처럼 믿음도 세상에서 감춰질 수 없습니다. 예수를 믿어도 전혀 박해가 없고 충돌이 없는 것은 세상에 노출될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빛이라고는 하지만 그거는 빛이라고 볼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 내가 진짜로 예수 믿고 내 안에 믿음이 있으면, 내가 정말 빛이라면 세상과 충돌하고 불편하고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. 그 어둠에 이 세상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변을 환하게, 예, 밝게 비추는 것이 빛이라는 것이죠.